케이비에스 등 보복용 언론인 탄압 잇따라 불법 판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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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케이비에스에서 진실과 요거는
우리 이거 고발하지 않았어?
어.
좀 다른 거야. 그거도 이제 들어가긴 할 거죠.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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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진실과 미래위원회라는 거
뭘 고발했는지 모르고. 어.
네.
적폐 보, 청산 보복위원회 만든 거.
아, 어, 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에 벌어진 일이, 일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어, 어.
이, 이, 저, 아, 요, 요, 민, 뭐, 미, 진실과 미래위원회 요건 이천십구 년에 만들어졌어.
문재인 정권 때 벌어진 일을,
음,
아, 십구 년.
근데 요거, 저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벌금 대법원 확정됐어.
음, 음,
삼백만 원 확정됐고,
어,
음, 음,
그 다음에 블랙리스트 당시에, 어, 그 다음에 엠비씨하고, 엠비씨에는 저기 특별 근로감독 들어가 있고,
당시 블랙리스트.
음,
네.
와이티엔도 지금 부당인사 블랙리스트 고발해가지고 수사 진행되고 있고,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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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난리 났어.
근데 요거 다음에 나온 게 나 더 재밌던데, 와이티엔?
<clears throat> 음, 근데 그거는 그거고, 이게 뭐냐.
어, 어, 음,
진짜 가증스러운 거야, 이 인간들이.
음, 음, 음,
뭐냐. 지들이 온갖 정의로운 척 다 하면서 했지만, 결국 얘네들도 모택동의 꼭두각시 같은 홍위병 노릇 이상으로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거야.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는 그러고면서 과거사 진실 이런 얘기 나오면 이제 불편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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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는 누군가를 죽이기 위한 어떤 자기의 정적을 잔인하게 죽이기 위한 어떤 그냥 변명으로밖에 안 들려.
맞아요. 그냥, 그냥 보복하기 위한, 어, 음, 맞아요.
그러니까 장자연 사건을, 자, 사건을 다시 십 년 만에 파헤쳐서 윤지호를 이용, 아,
음, 음, 음,
그렇지.
윤지호를 이용해서
음.
음,
그 뭐냐, 조, 조선일보를 죽이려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했는데 그것도 망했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 와중에
아무것도 성과도 없어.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는 윤지호를 아홉 시 뉴스에다가 구, 구 분 동안 출연시켜서 할 말 다 하게 했어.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죠.
며칠 전에 민, 민노총 데려와서 그 저기
아, 예능에도 나왔었어. 어.
아,
어 민노 노조 특검법 그거 하- 구 분 동안 떠들게 한 거하고 똑같은 짓 했어 그때도.
어. 음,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지금까지 사과도 안 해.
그렇죠. 그 당시 제이티비씨가 윤지호가 이제 조선일보를 고발해, 뭐, 뭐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쫓긴다는 식으로 얘기했잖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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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캐나다에서 이제 차 사고 난 거 있잖아요. 캐나다 차 사고 나갖고 이제 뒤 범퍼가 부딪혀갖고 그거를 갖다 이제 사진으로 막 올리고, 아, 이런 테러를 당해다니 막 이렇게 보도를 했다?
음, 음.
음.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캐나다에서 어, 눈이 와가지고 미끄러져 뒷차가 박은 거야.
아, 어, 어,
등굣길에서 어떤 아버지가 박아서 그냥, 그냥 윤지호가 그때 이렇게 말했어. 그냥 접촉사고예요. 그렇게 말하면서 그냥 이 아버지 그냥 뭐 이참에 차나 바꿀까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게 나와.
어, 음,
근데 이거를 마치 조선일보의 테러처럼 그걸 내보냈어. 제이티비씨가.
아,
근데 더 웃기는 게 뭐냐면 그때 윤지호에 놀아난 그 김어준, 뭐 케이비에스, 그 다음에 그 제이티비씨 얘네들 중에서 누구도 사과한 놈 하나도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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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그러니까.
윤지호가 지금 사기, 사, 사기치다가 결국 걸려서 미국 도, 캐나다 도망갔거든.
도망갔지. 응.
도망가서 지금 인터폴 적색 수배, 아니, 인터폴 뭐 수배하고 있는데 못 돌아오잖아.
에, 그렇지.
그 윤지호 데려왔던 선수가 안민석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민석은 아니 아니
맞아, 맞아.
덴마크 갔던.
데려온 애는 김영희, 김영희 변호사
음,
어, 어,
민변애가 데려왔고 여기 데려오니까 그걸 이용해서 한 숟가락 얹어 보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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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민석이 윤지호를 지키는 모임을 만들어.
그렇지.
여러분, 그
어,
근데 지금까지 사과를 안 해.
사과를 안 해. 그리고 사과 안 해.
어.
그러니까 맨 앞에 아시타빌 있잖아.
예.
우겨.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이 노웅래 막 부결시키고 이재명 저렇게 하는 게 뭐냐면 현재 일어나는 범죄는 처벌을 못하게 한 다음에 과거로 돌려서 미래의 과거사 청산을 해갖고 뒤집으려고 그러나?
적반하장. 어, 어, 어. 어.
오, 뭔지 몰라도 대단한데?
그거, 그거, 그거 얘네들이 잘하는 수법이에요.
왠지 그, 뭐, 왠지 그, 멀, 멀, 멀티,
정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멀티버스 아니야?
<laughs>
멀티버스 같은 느낌이.
거의 멀티버스 같은.
오, 대단해, 대단해. 뭔지 몰라도.
들 수 있어, 진짜.
예, 진짜.
계속 반복돼.
음,
오.
아니, 보세요. 정권 바뀔 때마다 과거사위원회 뭐 이런 거
네.
음,
만든 다음에 옛날 과거에 정리됐던 거 대법원 다시 재, 저기,
음,
네, 네.
제, 재심 청구한 다음에
네.
음,
그거 다시 뒤집고 이런 거 진짜 많이 하잖아. 얘네들
네.
음, 음, 그러네, 그러네.
참 집요해, 그런 거 보면은.
참고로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지난 전 정권에서부터 시작된 수사를 지금 계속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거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과거를 뭘 규명하려고 하지 말고 현재 벌어진 범죄를 잘 처벌하자고, 제발.
그러니까 있는 거나 잘 처리하지 말이야.
어,
예.
아니, 그러니까 사과도 안 하잖아요. 하여튼 이런
음,
사과도 안 해.
상황이에요. 진짜 이게 이것도 정말 이 사람들이 언론인이 아니라 그냥 우리, 우리가 보기엔 깡패들이야,
음, 음.
그러니까 저기 저기 근데 저기 잇따라 불법 판결에 있는 거 중에서 케이비에스 이사 회의, 아, 엠비씨 이사인가?
그냥. 진짜. 음.
강, 강 이사
강규형, 어, 이상, 어,
케이비에스 강, 강기영 이사죠.
케이비에스 이사 판결한 것도 무죄가 나왔지
음.
어, 어,
그렇죠.
않습니까?
대법원에서
예,
부당, 부당,
부당해임으로 최종 결정
예,
아, 부당 해임이
나왔어요.
음,
났죠. 그러니까 거기도 이거 이거 포함되는 겁니까?
음, 음. 그렇죠. 다 나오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 그때 거의 뭐 회사를 마비시키면서 파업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건 작년에 있었던 일은 아니에요.
예, 이천십칠 년 뭐 그때 일어나 있던 일인데 그때 이제 문재인 패거리들이 그 방송국 하나를 장악하기
강기영 이사가 뭐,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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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위해서 진짜 온갖 정말 블랙리스트에
그렇죠,
음, 음,
폐악질을 일삼았던 그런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
것들이 다 지금 불법이라고 판결이 났단
그러니까,
그렇죠.
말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그 단죄가
그러니까.
예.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그
맞습니다.
음,
다음에 일월 십구일 날 또 의미 있는 판결이 하나가 나오는데,
음,
예.
그 당시에 강기영 이사 말고 사장으로 있었던 고대영 사장,
예.
예.
그분의 이제 그 해임 취소 소송, 어, 해임 무효 소송.
아.
예.
그럼 해임이 무효가 되면 다시 사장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아, 그건 아니고요.
그런 건 아니, 그런 건 아니지.
응.
잔여 임기에 대한 그 어떤 그
보상,
아, 보상을 받는구나.
보상을 받는데
민사로 받는 건가요? 아니 뭐, 아, 우리, 우리, 우리가 정부에서 주는 거죠. 주는 건가?
케이비에스가 줍니다.
케이비에스.
음.
아.
음,
그러면은 그 당시에 사장을 자, 저기, 저기 언론노조가
음, 음.
음.
사장 쫓아냈다고 하면서 노보를 내요.
음.
거기에 우리가 이겼다.
아니, 그러면 언론 노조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걸 케이비에스가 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겼다라고 하고요.
손해배상을?
그 밑에다가는 또 다른 노보에서는
어.
어,
우리가 쫓아냈다.
야.
우리가 승리했다.
어, 어.
그러니까 자백, 자백,
범죄를, 범죄를 다
나는 꼭
자백한 거구나.
자백했어요.
러시아 혁명 당시 이스크라를 보는 것 같네, 그 로보가.
범죄를 다 자백했어.
네.
그래서 이번에 만약 그렇게 되잖아요.
네.
그럼 케이비에스가 내야 돼요. 그거를.
음,
어.
그것도 저기 법정 이자 쳐가지고 줘야 돼.
음, 음,
거의 더블로 줘야 돼. 거의 몇 억 될 수도 있어.
그거 하니까 그러니까 그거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옛날에 최강욱이라는 그런 이제 그 국회의원 중에 미래 미래 범죄자 국회의원이 이제 그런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동재 기자가 하, 이제 한 말을 왜곡해가지고
음,
음,
뭐, 뭐 거짓말이라도 자백해라, 뭐 우리가 아니 일 하겠다 이런 이런 걸 이제 했는데 결국 이제 재판 걸어서 결국 졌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일주일 동안 에스엔에스에다가 음. 자기가 허위사실 말했다고 자백하라고
음,
음,
그런 판결을 내렸어. 판결
음, 음,
음,
내리고 이걸 어길 시에 하루당 백만 원씩 벌금 내는 거야.
음, 그렇죠.
이런 판결 멋있지 않습니까? 최강 근데 이
맞습니다.
음,
최강욱은 아직까지도 그거를 인정하지 않아. 잘못
음,
안고 있지. 응, 어, 어,
아직도 잘못한 게 없다고 얘기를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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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만 원 냈어요, 근데?
어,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벌금 벌금 삼백만 원에다가 그 백만 원씩 추가될 거야 아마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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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렇구나.
최강욱은 남의, 남의 눈에 티끌만 보느라고 자기를 볼 힘이 없어.
예.
그래서 자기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본인만 기억을 못 해.
음,
최강욱이 지금까지 재판을 다 졌는데 딱 하나, 하나에서 무죄가 나온 게 그게 뭐냐면 그게 이제 한동훈 장관을 독재 폭행했는데 그게 폭행한 건 맞지만 이게 고의가 아닐 수도 있다 그래갖고 이제 이게 무죄가 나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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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근데 국회에서 계속 무죄 받았다고 떠든 거야.
음,
난 그거 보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
나도, 나도.
그게 무슨 얼어 죽을 그래. 그 무죄라고 치고 그러면 인턴 위조, 인턴 위조해가지고 그거, 그거 유죄 집행유예 나왔잖아.
음, 음. 나도.
그
어, 응.
음.
일심, 이심 다 유죄잖아.
어, 어.
그런 얘기 하나도 안 하고 나 그래 무죄 받았다고 자기는 무슨 어 정말 나쁜.
안 해. 응.
아니, 그러니까 이분들 보면은 정말 이 뻔뻔함이 도대체 뻔뻔함의 그 근원은 어디일까?
어, 나도, 나도.
난 진짜 궁금해, 정말.
음, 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때 최강욱이 청와대 그 공직기강 비서관일 때요. 검찰이 이제 불렀어요. 그 인턴 위조 그것 때문에 불렀는데 안 가. 계속 안 가고 자기는 뭐 참고인인 줄 알고 안 갔다 이런 거짓말하면서 이제 안 갔거든. 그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그때 검사 검사 검찰에서 어차피 증거가 차고 넘치니까 굳이 너 안 불러도 된다고 기소를 했다?
음, 음, 음. 어.
그랬더니 나 안 부르고 기소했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정말 웃긴 놈이야. 그, 난, 난 최강욱도 있잖아요. 한번 이것도 민경우 대표님이 인물 탐구 한번 하면 좋겠어.
아, 좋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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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좀 해야 돼, 그런.
근데 탐구할 거리나 있는 인간인지 모르겠네.
그 책 한번 탐구해 보세요.
그것도 뭐 좀 있어야 탐구가 되지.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 앞에서 의장님 할 때 뒤에서 박수나 치는 애들은 탐구가 안 돼.
아니 근데 워- 워낙 헛소리 헛소리를 한 게 지금까지 쌓여온 게 되게 많아서 그거 추적해서 보면은 아마 볼만할 거예요.
나 같은 애 탐구 안 된다니까. 음.
그거 아세요?
진짜.
이름에 욱이 들어가면 욱한다. 욱하는 놈이만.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런가요?
우리 이런 거 하지 말자고 지금 우리가 모인 거 아니야.
나 홍세욱 변호사님한테 일러도 돼?
<laughs> 야, 하지 마. 하지 마. 우리 우리가 왜 사백사십오밖에 안 되냐고. 난 우리 민 대표님한테 진다는 거는 참 이게 아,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월요일날 민 대표님이 하는 게 우리한테 안 좋아.
아쉽다. 어?
월요일날 혹시나 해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화요일날 안 들어오는 것 같아.
아. 아.